안녕하세요. 전 일곱 살 임서호예요. 이번 시간엔 이 장수풍뎅이 애벌레를 접어볼 겁니다. 먼저 색종이 한 장이 필요해요. 그냥 두고 먼저 세모로 접어줍니다. 쉽게 안 돼. 펴주세요. 얘를 세, 세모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이거를 여기에 맞춰 반으로 접어줍니다. 반대편도 똑같이 접어줍니다. 그 다음에 뒤집어서 얘를 한번 접어주세요. 펼쳐주세요. 여기에 맞춰 한번 접은 다음에 얘를 이만큼 또 한번 접어줍니다. 반대편 뒤집어가지고 여기에 맞춰 얘를 접어줍니다. 펴주세요. 여기에 맞춰 한 번 더 접어주세요. 이렇게 연달아가서 접어줍니다. 이러면 이런 모양이 됐죠? 그래서 뒤집어서 얘를, 얘를 세모로 접어주세요. 그 다음에 뒤집어주면 이런 모양이 됐겠죠? 여기서 얘를 지그재그로 접어줍니다. 계단 접기. 이러면 이런 모양이 됐겠죠? 여기서 얘를 반, 반으로 접어줍니다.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접어줍니다. 얘를 한 번 반으로 접어주세요. 이 다음에 얘를 콕콕 넣어 접어줍니다. 얘를 때를 한 번 넣어 접어줍니다. 반대편도 똑같이 여기도 맞춰 콕콕콕.
그런 다음에 얘는 이렇게 펼쳐줍니다. 자, 이러면 애벌레가 완성이 됩니다. 짜잔! 슉슉슉슉슉. 그럼 세 마리가 됐네요. 좋아요, 구독 꾹 해주세요. 안녕.